모바일로 영상 시청 시 데이터 요금제에 따라 통화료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와이파이가 되는 환경에서 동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오손도손 얘기를 만들어가는 빨간 장갑 정경실입니다. 이중섭의 대표작이라고 하면 소그림과 은지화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이중섭의 은지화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지화를 한문으로 이렇게 씁니다. 금, 은이라고 할 때 은자와 종이, 지, 그림, 화입니다. 은빛 나는 재료를 입힌 종이에 그린 그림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중섭의 은지화는 담배 갑 속에 그 담배가 마르지 않도록 싸는 종이, 그 알루미늄을 얇게 바른 은박지를 보셨을 겁니다. 거기에 그린 그림입니다. 아마 세계에서 유일하게 담배 속지에 그린 그림이 아닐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은지화는 천구백오십 년대, 그러니까 전쟁 중에 미술 재료를 구하기가 힘이 들어서 담배 속지에 그리기 시작한 그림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국립현대미술관 홈페이지에도 들어가면 이중섭의 은지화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확실하지 않다. 다만 부산 피난 시절 회화 자료가 극도로 부족한 상황에서 우연히 시도한 것으로 추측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은 그리고 싶고 재료는 넉넉하지 못해서 은지화를 그리기 시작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번에 이그니 컬렉션이 광주시립미술관에 은지화 네 점을 기증했는데 그 네 점 중에 세 점이 천구백사십 년대의 작품이었습니다. 그 천구백사십 년대라면 이중섭이 일본에서 유학을 했거나 아니면 원산에서 풍족한 생활을 했던 시기입니다. 그러면 꼭 재료가 없어서 은지화를 시작했는 것이 아니고 자신만의 독특한 기법으로 천구백사십 년대에 시작되었다는 것이 이번 기증작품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조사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광주시립미술관에 기증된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조그만한 작품인데 아주 크게 나와 있네요.
은지화는 못 같은 뾰족한 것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 위에 잉크나 짙은 색의 물감, 또 어떤 기록에 보면 숯가루를 칠했다고도 합니다. 그런 재료를 이렇게 칠한 다음에 닦아내면 그 은색이 벗겨진 부분에는 물감이나 잉크가 들어가서 이렇게 선으로 표현이 되겠지요. 회화의 상감 기법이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우리나라 고려 청자가 상감 기법으로 만들어졌잖아요. 도자기를 만든 다음에 그 무늬를 표현하고 싶은 부분에 흙을 살짝 파내고 그 파진 부분에 다른 색의 흙을 넣어서 무늬를 만든 것이 상감 기법이죠. 은지화도 그것과 비슷한 방법입니다. 은지화는 한번 그리면 수정이 어려운데요. 이중섭이 이렇게 쓱쓱 그리는 선의 표현, 일필휘지 같은 그 선과 아주 잘 맞는 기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세계 삼 대 미술관 중에 하나라고 말하죠. 뉴욕 현대미술관, The Museum of Modern Art, 줄여서 우리가 모마라고 하잖아요. 그 모마에 이중섭의 은지화 세 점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한국인 작품으로는 최초로 천구백오십육 년에 소장되었는데요. 작품이 소장된 그 천구백오십육 년이 이중섭이 세상을 떠난 해이죠. 자신의 작품이 모마에 소장된 것을 모른 채 혼자서 쓸쓸히 병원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지인들이 이중섭의 죽음을 알게 된 것은 그가 죽은 지 삼 일 후였다고 하잖아요. 천구백오십오 년 일월에 서울 미도파화랑에서 이중섭이 첫 개인전을 열었고 같은 해 오월에 대구에서 개인전을 다시 열게 됩니다. 대구에서의 개인전은 대구 미국 문화원에서 열렸고 그 당시 미 문화원장이었던 아스 맥터거트라는 미국 분이 은지화의 독창성을 알아보고 은지화 세 점을 구입하여 모마에 기증을 하게 된 것입니다. 맥터거트가 이중섭의 개인전에서 소 그림을 보고 어, 당신의 황소는 스페인의 투우처럼 무섭다 라고 하자 이중섭이 내 소는 싸우는 소가 아니라 고생하는 소이고 여러 소 중에서도 한국의 소이다 라고 응답을 했다고 하는데요. 한국정이라는 그 정체성을 강하게 말하고 있는 거죠. 미도파 화랑에서 개인전이 생각만큼 성공을 거두지는 못합니다.
어, 나중에 대구 미공보원의 원장이 된 이 맥터거트가 그해 사월에 이중섭의 개인전을 대구 미공보관에서 열도록 배려를 해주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화랑이라든가 전시관 이런 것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지금으로 치면 뭐 커피샵이 되겠네요. 다방이나 미국 공보관, 백화점에서 전시회가 많이 열렸고요. 재밌는 것은 다방에서 전시회가 열리면 그 다방의 마담이 그림을 사고 파는 그런 갤러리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어, 맥터거트는 우리나라의 많은 문화재를 모았는데 나중에 그가 소유했던 사백여 점을 국립대구박물관에 모두 기증을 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에 대구 영남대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이분을 맥 선생님이라는 애칭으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십 년 넘게 영남대학교 영문과 교수로 재직을 하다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미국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지금 영남대학교 인문관 일 층에는 이렇게 맥터거트의 흉상이 세워져 있는데요. 이분이 이중섭의 은지화를 모마에 기증한 분이라는 것을 아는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미술관에 작품을 기증하고 싶다고 해서 미술관에서 다 받아주는 것은 아니죠. 심사를 거쳐서 소장의 가치가 있다고 판정이 나야만 소장될 수 있는데요. 이 은지화가 소장이 되었다는 것은 모마에서 이중섭의 작품을 인정했다라는 의미고요. 작가에게 있어서 자신의 작품이 어디에 소장되어 있는가? 이것은 정말 대단한 자존심입니다. 모마가 소장하고 있는 작품이 이십만 점이 넘는다고 합니다. 큰 미술관 같은 경우는 유명한 작품은 이제 여러분도 혹시 뭐 여행을 가셔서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상설 전시관에 전시를 하고 다른 작품들은 어떤 전시 주제에 맞는 작품을 이렇게 선정을 해서 돌아가면서 소개를 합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도 삼월까지 모마에서 Degree Zero라는 전시 제목으로 이중섭의 은지화 세 점이 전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때 같이 전시된 작가가 잭슨 폴록, 자코메티, 앙리 마티스, 쿠사마 야요이 같은 정말 세계적인 작가들과 함께 전시를 하였고요. 이중섭 작품의 바로 옆에 잭슨 폴록 작품이 전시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중섭이 많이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는 야수파의 창시자 앙리 마티스가 같은 전시회에서 자신의 그림이 그 같은 공간에서 전시되었다는 것을 이중섭이 알았다면 정말 감격하지 않았을까요? 모마에 소장된 은지와 세점이 어떤 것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목이 낙원의 가족입니다. 영어 제목으로는 Family in Paradise이고요. 크기가 팔 점 삼, 십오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제목이 도원입니다. 복숭아 도자와 근원 원자를 써서 도원, 이상향을 뜻하는 말이지요. 영어 제목으로도 Fairyland입니다. 작품 크기는 앞에 작품과 같은 크기 팔 점 삼, 십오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신문 읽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인데 크기가 조금 다릅니다. 십 점 일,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담배 종류가 달라지면 은박지 크기도 당연히 조금 다르겠죠. 그래서 은지와 그림의 크기가 조금씩 다르답니다. 신문 읽는 사람들 조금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다른 작품과는 조금 다르게 선으로만 표현된 것이 아니라 이 손과 얼굴 부분에 채색이 되어 있고 들고 있는 그 신문에도 흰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 무엇으로 칠했을까 하고 저도 궁금해서 찾아보았는데요. 특별한 기록이 없고 그 모마가 밝히는 그 소장품 재료에 은박지와 오일이라고만 적혀 있는 것으로 보아서 유화물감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은지화 중에서도요, 완성도가 아주 높은 작품입니다. 가운데 인물을 보면 가슴에 달린 주머니, 단추, 소매의 주름, 또 목 선의 두 줄의 선 등이 망설임 없이 단 한 번의 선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중섭의 독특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 삼백육십 도로 자유자재로 돌아가는 목을 가진 인물 열한 명으로 화면을 꽉 채우고 있습니다. 가운데 인물의 얼굴과 신문이 이렇게 겹쳐지고 있죠. 저는 전혀 이상하지 않고 마치 피카소의 작품을 보는 것처럼 재미있게 느껴졌습니다. 이중섭의 그 대개 다른 그림들은 동화나라인 것처럼 꿈꾸는 듯한 몽환적인 표현이 많은데 이 그림은 도시적이고 현실적인 느낌이 나는 것이 이중섭의 다른 그림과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신 책을 읽는 사람들 그 작품과 또 이 두 작품을 보시면 비슷한 위치에 굵은 선들이 있는 것이 보일 겁니다. 이것은 담배 속지이기 때문에 반듯하게 이렇게 펼쳐서 그림을 그렸다 하더라도 원래 담배갑 속에서 접혀 있던 부분에 물감이 스며들어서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담배갑 속에 속지를 사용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첫 개인전에서 오십여 점의 작품이 출품되었는데요. 작품이 팔리기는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실패했던 이유가 수금이 잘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작품은 가지고 가고 작품비는 잘 주지 않았던 거죠. 이중섭이 아내 마사코에게 쓴 편지를 보면 작품값을 받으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다는 말을 여러 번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 이중섭의 성품을 엿볼 수 있는데요. 전시에서 작품을 팔면서 아, 나도 이 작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나중에 오시면 더 좋은 작품으로 꼭 바꿔주겠다고 약속을 하였고 작품비도 잘 챙기지 못했습니다. 이전에 그 부산이나 통영에서 열린 그룹전에서 작품이 팔리면 그동안 신세졌던 친구나 주변 사람들에게 밥이나 술로 신세를 갚았다고 합니다. 아, 야무지게 돈을 모아서 일본으로 가족을 만나러 가야 하잖아요. 그 부산에서 어려웠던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절친한 친구인 시인 구상, 아, 너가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라고 말한 그 구상입니다. 소설의 그 신문 소설입니다. 그 신문 소설에 삽화를 그리는 일을 소개했는데 아주 조심스럽게 얘기했어요. 이 일을 하면 숙식은 해결될 것 같아서 라고 했는데 이중섭이 아이, 남녀가 자동차 타고 가는 그림은 잘 그리지 못해서 라면서 거절을 했습니다. 인간 이중섭, 화가 이중섭은 남에게 아쉬운 말 한마디 못하고 자신에게 정직한 그림만을 그리려고 했다는 것은 인정하겠지만요. 생활인 이중섭에게는 조금 답답함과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그 대개 예술인들이 현실 감각이 조금 부족하기는 하지요.
미도파 화랑에서 열렸던 개인전에서 은지화 여러 점이 정부 기관에 의해서 철거 명령을 받고 강제로 철거가 되었습니다. 은지화의 그 발가벗은 아이와 남녀가 뒹구는 장면을 하나의 춘화로 본 거죠. 피난 생활에 이제 지칠 대로 지친 이중섭이 화가로 성공해서 가족을 만나겠다는 일념으로 힘들게 연 개인전이었습니다. 자신의 그 생사를 걸다시피 하고 그린 그림이 춘화로 취급을 받아서 철거가 되었으니 이중섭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화질이 좀 좋지 않아서 미안합니다. 이런 모습의 은지화는 그 당시의 정서로 보아서 이중섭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오해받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에 여성의 성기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그대로 드러내는 것은 일반적인 시각으로 볼 때는 좀 힘든 환경이었죠. 어, 여기에서 엉겨져 있는 나체는 이중섭의 가식 없는 원초적인 가족의 사랑의 표현이었다라고 포옹하기에는 좀 힘든 천구백오십오 년입니다. 그런데요, 이중섭이 가끔 세상에서 가장 야한 그림이라면서 친구들에게 은지화를 보여주었다라는 증언을 보면 이중섭이 성에 대해서 상당히 개방된 표현을 했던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표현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하는 것이 그 사회의 성숙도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요, 이어서 이중섭 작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